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기가 지금 화장대여서 이 위에가 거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에 들은 물건과 가지고 나가지는 않지만 화장할 때 사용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파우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이런 파우치를 가지고 다녀요. 이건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산 거고 이런 걸 가지고 다닙니다. 먼저 이거 어퓨 건데 어퓨 내추럴 데일 퓨어블록 내추럴 데일리 선크림 SPF 45 PA 뿔뿔뿔이고요. 이건 도라에몽 에디션이어서 일부러 샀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저한테 좀 단점인 것이 제 지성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게 좀 유분감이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냄새도 괜찮고 해서 맨날 이것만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에. 다음에 아이고, 이거는 더샘 커버 퍼펙션 틱 컨실러 SPF 28 PA 뿔뿔 1호 클리어 베이지고요. 이거는 제가 1.5호를 사려 갔는데 그 직원분이 막 저한테 계속 1호가 저한테 어울린다고 막 1호 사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1.5 살라 그랬는데 근데 딱 봐도 이게 너무 밝았거든요. 그래서 1.5 살라고 1.5 지르는데 막 아니라고 막 1호 사야 된다고 너는 막 그러시길래 어쩔 수 없이 샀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밝아요. 그래서 다음에 1.5호를 사러 갈 거예요. 아, 진짜 왜 그러셨는지 모르겠어요. 톤 보정 하기에는 괜찮은데 저는 커버를 목적으로 산 거거든요. 게다가 이게 그렇게까지 밝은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비비나 그런 거는 이렇게 피부톤보다 너무 밝은 거는 안 좋아하는 편이라 이건 웨지 퍼프 스킨푸드 거고 이거는 이번에 새로 샀어요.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1호 그레이 카키 블랙. 이거 되게 생각보다 좋아요. 제가 뒷머리, 눈썹 뒷머리에 숱이 없어서 이건 앞머리에 해주고 이건 뒷머리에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좋은데 단점이 스크류 브러쉬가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솔직히 이거 두 개 다 단독으로만 사용해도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네, 물티슈 좀 가지고 오느라고. 다음에는 이거. 이게 제품인데 이거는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어요. 근데 너무 비싸서 저한테 5,000원 보태라 그래서 제가 5,000원 보태고 친구가 13,000원 내서 총 18,000원. 어퓨 프로브 컬러 아이즈 마이 데일리고, 그리고 TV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컬러는 이 컬러랑 이 컬러예요. 이게 두 개 다 음영이고요. 이거랑 이거는 쉬머이긴 한데 살짝 펄이 들어있고, 이건 스파클링. 이것도 스파클링. 이거 두 개 빼고는, 그러니까 여긴 다 펄이 들어있어요. 이거 두 개는 좀 조금 들어있는 것 뿐이지 다 펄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발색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애교살에 사용해도 예쁜 컬러고, 이것도 이 세 컬러를 가장 사용 안 해요. 이런 컬러인데 저는 속상, 그러니까 무쌍으로 봤을 때 이런 붉은기 있는 톤은 잘 안 어울려요. 눈 부어 보이고. 그래서 자주 사용하지는 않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빨간색. 다음에 할리퀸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해보고 싶은 색이에요. 근데 지금 파란색 섀도우랑 필요한 게 없어서 못하고 있지만 이렇게 마지막 컬러까지 이렇게 다 발색을 해봤습니다. 정말 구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조합이 좀 안 맞더라고요. 이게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팔레트고, 그리고 모노베스트가 봄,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팔레트라 그래서 봄, 여름 되면 그쯤이면 아마 이게 풀릴 것 같아서, 도라에몽 에디션이 풀릴 것 같아서 어퓨 그 오리지널 버전으로, 원래 제가 도라에몽 되게 좋아하는데 이 버전 하나랑 오리지널 버전 하나 가지고 싶어서 일부러 모노베스트는 다음에 살라고 안 샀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 봉숭아 꽃물 틴트 봉숭아고요. 이거는 6,000원이었나? 했을 거예요. 발색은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요즘에 완전 완전 맨날 사용하고 있어요. 색깔이 제 쿨 톤이어서 오렌지색이 잘 안 어울리는데 이거는 되게 잘 어울려요. 차차 틴트 저렴이라 그래서 사봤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차차 틴트 저렴인데 이것도 요즘에 되게 자주 사용하는 틴트거든요. 이거 컬러 래스팅 틴트 8호 샤이 오렌지 아리따움 거, 이건 8,000원인데 이것도 그 차차 틴트 저렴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더 비슷하대요. 딱 봐도 비슷하겠는데 이게 조금 더 연하고 이게 좀 더 형광기가 돌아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에 이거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진저 파우더인가? 그거고, 이거는 쉐딩 할 때 사용을 해요. 쉐딩 할 때 사용하는데 조만간 그냥 쉐딩 제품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리따움 룩앤마이 아이즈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이거 색깔 진짜 이뻐요. 아, 이 컬러랑 여기에 있는 팔레트 중에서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이랑 이게 비슷하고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이랑 이거랑 이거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카페라떼. 엄마야! 이거 원래 있던 건데 여기 또 파였어. 이거는 이거랑 색깔이 비슷하긴 한데 여기는 좀 펄이 작을 콕콕 박혀 있어요. 그래서 쉐딩으로 사용하긴 좀 그렇고 그냥 눈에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다음에 아이라이너를 보시면 아이라이너는 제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두 가지 제품 다 사용을 하고요. 네, 조만간 백젤도 살 거예요. 아리따움 스타일팝 waterproof eye pencil 1호 딥 블랙. 이거 산지 좀 돼서 얼만진 기억이 안 나고요. 이거는 펄이 없는 펜슬 아이라이너예요. 이걸로 점막이나 그런 데를 채워주고, 이거 스킨푸드 비바 waterproof tip pen 아이라이너. 이것도 얼만지 기억이 안 나고 이걸로 꼬리를 그려줘요. 이건 붓펜 아이라이너고요. 이렇게 이걸로 꼬리를 그려주면 되게 잘 나와요. 잘 그려지고요. 다음에 비비는 이거를 사용합니다. 토니모리 비시데이션 SPF 30 PA 뿔뿔 1호 화사한 핑크 베이지고, 이거 오빠가 사줬는데 완전 좋아요. 뜨지도 않고 잘 안 뜨고 요즘에 되게 자주 사용하고, 다음에 프라이머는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사용해요. 어떤 날에 이걸 사용하고 어떤 날에 이거 사용해서 그냥 두 가지 다 소개해드리고요. 이거는 아리따움 포어마스터 세범 컨트롤 프라이머고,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라임 시키 프라이머예요. 이거는 모공을 막아주는 효과는 얼마 없는데 냄새가 너무 좋고, 이건 냄새는 완전 쓰레기인데 모공을 잘 막아줘서 가끔은 이거 쓰고 이거 쓸 때도 있어요. 솔직히 어떤 걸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냄새를 이리로 가져가거나 모공을 막아주는 효과를 여기로 가져가면 둘 중에 한 가지만 쓰겠는데 하나씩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잘 사용 안 해요. 번갈아가면서 사용하고, 이건 제 지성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팩트. 이것도 산지 엄청 꽤 돼서 얼만진 기억이 안 나고요. 이런 팩트예요. 이거 하얘지지는 않고 기름 되게 잘 잡아줘요. 이거랑 그냥 파우더도 하나 사보고 싶어요.
네, 이제 이상으로 이거 화장품 소개 마치도록 하고 브러쉬들을 보여드릴게요. 브러쉬는 이거랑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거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 다이소에서 샀는데 한번 쓰고 여기가 좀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다이소 거 2,000원이고 이거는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랑 이거랑 세트로 엄마가 그냥 주셨어요. 요즘 엄마 은행원이었어서 화장을 하셨는데 그만두시고 제가 화장을 시작하면서 그냥 저한테 주셨어요. 이거는 아이섀도우랑 아이섀도우에 사용하고 이거는 아이브로우 저기에 스크류 브러쉬 이게 없어서 이걸로 다 하고 이렇게 쓱쓱 빗어줘요. 그리고 밖에는 이 브러쉬를 안 가져가고 이거를 가져가요. 이거는 엄마가 쓰시던 건데 여기 아이브로우를 다 사용을 해서 이게 끝이거든요. 다 써서 그냥 여기는 사용 안 하고 이거 사용하려고 가지고 다니는 아이브로우 펜슬이에요. 다음에 제 필수템. 이거 완전 제 인생템 중에 하나인데 에뛰다스 올 피니시 리무버 바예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이미 한 통 다 쓰고 이거 샀는데 이거 면봉 틴트처럼 여기 빼서 여기 리무버가 적셔지는 그런 유형이에요. 되게 잘 지워져요. 아이라이너 같은 경우는. 제 눈화장을 엄마 아빠 모르게 하는 중이라 밖에 나갈 때는 하고 들어올 때는 이렇게 지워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지워주고요. 이렇게 잘 지워져요. 이렇게 좀 문질문질 해주면 이렇게 지워져요. 한 눈당 평균적으로 한 2개씩 사용하니까 한 번 쓸 때마다 4개씩 사용한다고 보면 되고, 베이스가 무너졌을 때도 립이 무너졌을 때도 이런 걸 사용하니까 하루에 한 5, 6개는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거 요즘 하는 메이크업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